드디어 김방희 TV 석세스 코너를 통해서 사례 소개만 해드렸던 제 책이 나왔습니다. 제가 방송에서 하차하고 6개월 정도 쓴 책인데요. 환상상품, 영어로는 판타지 굿즈라는 제목을 단 책입니다. 물론 이제 몇 년 전부터 문제의식이 있었고 자료도 좀 모아오던 중이었습니다. 책을 쓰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요. 2018년인가요? 그 BMW 차량에 잇따라 화재가 발생하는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때 소비자들이 이 브랜드를 혐오하게 되거나 혹은 싫어하게 된 게 아닙니다. 오히려 당시의 청년들은 이 브랜드 중고차 싸게 살 기회라고 더 달려들기까지 했거든요. 이게 저로서는 잘 납득이 되질 않았습니다. 이듬해에는 애플 배터리 품질 논란이 있었는데 이때도 소비자들은 전혀 동요하지 않았어요. 어떤 상품에 대해서는 그토록 깐깐한 기준을 들이대는 소비자들이 왜 어떤 상품에 대해서는 이토록 관대한가, 그런 의문이 당시에 이제 생겨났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그러니까 아예 품질이나 성능 평가를 포기한 5%의 상품이 있고 나머지 95%는 깐깐하게 비교 분석하는 품질과 성능을 주로 따지는 그런 보통 상품이라는 생각이 든 겁니다. 일종의 상품의 계급이 생겨났다. 우리 사회적 계급처럼 5%대 95%라는 계급이 생겨났다. 그런 아이디어였죠. 왜 그랬을까 하는 의문을 풀려고 쓴 책이 이번 책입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이제는 더 이상 품질과 성능, 실용적인 목적으로 상품을 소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뭘 위해서 소비하느냐? 자신의 환상과 이미지를 위해서 소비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의 환상이나 이미지를 위해 여기 기반한 5%의 상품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나머지 평범한 상품들, 보통 상품이라고 불리는 게 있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 근본적인 이유들을 몇 가지 따져보면 우선 제가 한 얘기가 아니라 유발 하라리가 한 얘기인데요. 소비 지상주의와 낭만주의가 결합하는 세계적 추세도 한몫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현대인들, 자본주의 시스템 하에서 살고 있는 현대인들의 유일한 재미는 뭐냐? 소비하는 거라, 뭘 사는 거라는 거야. 이게 이제 낭만적인 행위처럼 비춰질 정도로 이것 외에는 달리 낙을 찾을 길이 없다 보니까 어떤 상품에 대해서는 정말 나를 위해서 이 정도는 경제성을 따지는 게 아니라 그냥 사는 게 좋아, 이렇게 마음을 여는 환상 상품이 생겨났다는 거죠. 여기에다가 여러분 잘 아시는 소셜미디어, SNS 때문에 남들이 그런 상품을 소비하는 걸 보면 나도 소비하게 되고 뭐 기대와 욕망의 확산이나 세계화 같은 것들 때문에 미국 중산층 자녀가 원하는 환상상품과 저 남아프리카의 10대 소녀가 원하는 상품이 똑같아져. 이건 역사적으로 근래에 들어서 벌어진 일이거든요. 뭐 이러다 보니까 환상 상품이라는 일종의 상품의 계급군이 생겨나고 있다. 근데 이게 온전히 최근의 일이기만 한 거냐? 의외로 이 환상 상품의 역사는 꽤 됐다는 걸 제 책에서 밝히는데요. 예를 들어서 20세기 초반의 영화, 또 그 이전에는 마술 같은 것도 있고, 또 사진도 18세기를 거치면서 환상상품이 되죠. 초상화를 주로 그리던 상류층을 따라갈 수 없으니까 이 중산층이 막 형성되면서 여기서는 이제 가족 사진을 찍기 시작하는 거죠. 초상화를 그리는 게 아니라. 또 중세 말기에 있었던 종교, 예를 들어서 연옥이라는 개념이 등장하는데 천국과 지옥 그 사이에 제3지대가 등장하는 건데 이것도 환상상품으로서의 기능을 합니다. 왜냐하면 속세에서 좀 놀아보고 싶은데 지옥 갈까 봐 무서워 못 노는데 이 중산층이 르네상스가 되면서 형성되기 시작하니까 이 사람들한테 제3지대를 만들어서 거기서 잠시 머무를 수 있게 해주는 거죠. 뭐 이런 것 등 환상상품의 역사도 따지게 됩니다. 이 환상상품의 주기는 일반적인 상품과 다를 바는 없는데요. 어떤 모멘텀, 어떤 특별한 계기를 통해서 뭐 환상상품으로선 죽었다가 부활하기도 하고 다양한 그 사이클을 그리게 됩니다. 일단 환상상품이 되면 경제학 법칙이라는 것이 거의 적용되질 않습니다. 저는 그런 지대, 환상상품이 만들어 놓은 경제학 법칙이 소멸하는 지대를 환상특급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가격과 수요의 관계라든가 한계효용 체감의 법칙 같은 것들이 적용이 되질 않습니다. 가격이 더 비쌀수록 더 많이 소비하고자 하는 욕구가 생겨납니다. 이건 경제학 법칙과는 좀 다르죠. 또 하나는 많은 걸 소비할수록 더 많이 소비하고 싶어하는 한계효용 체감의 법칙에는 어긋나는 거죠. 사실은 빵 하나를 먹었을 때보다 두 개 먹었을 때 만족도가 떨어져야 되는데 이 환상상품의 경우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환상상품이란 용어도 제가 만든 거고 이 영역도 제가 구분한 거긴 합니다만은 이 전통적인 의미의 프리미엄이나 럭셔리와도 좀 다릅니다. 프리미엄은 어떤 특정 시장에서 상위 가격이 한 20, 30% 비싼 제품군을 얘기하는 거고, 럭셔리는 여기에 뭐 역사라든가 스토리가 가미된 유명한 명품 브랜드를 뜻하는데, 우리가 애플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프리미엄 제품이나 럭셔리, 명품이라는 게 말이 될까요? 그걸 수긍하는 사람이 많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애플은, 아이폰은 환상 상품인 거죠. 판타지 굿즈인 거죠. 보통 사람들이 가질 수 있을 정도지만 비교적 비싸서 큰 결심을 해야 되는 건데 누구나 다 그걸 사고 싶어하고 다른 경쟁 제품보다 훨씬 더 가치를 높게 부여하는 거죠. 환상 상품과 보통 상품을 구분하기 위해서 제가 봤던 인상적인 장면 하나를 책에서 인용하고 있고 여전히 그 장면이 저는 떠오릅니다. 미국의 히스토리 채널에서 방영했던, 지금은 뭐 끝이 났습니다만 한 10년간 인기 있었던 창고 전쟁, 스토리지 워라는 다큐멘터리였는데요. 창고 경매업자들이 버려진 창고를 삽니다. 근데 사서 실제로 들여다보기 전까지는 그 창고의 가치가 얼마일지 모릅니다. 그래서 얼마나 잘 파느냐도 상당히 중요한 거죠. 이걸 산 다음에. 근데 어떤 창고 경매업자 하나가 손수건 무더기를 봅니다. 그러면 되게 실망하겠죠. 그거 뭐 팔아야 얼마가 되겠습니까? 근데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손수건으로 이걸 팔아야 되겠다가 아니라 이건 포켓 스퀘어로 팔면 좋겠다는 얘기를 하는데 이게 제 뇌리를 스쳤습니다. 대단한 발상이었거든요. 손수건은 기껏해야 10,000원 받을 수 있다면 이 포켓 스퀘어, 여기에 꽂는 이거는 네다섯 배는 충분히 이제 벌 수 있는 거거든요. 그 차이가 뭐냐? 손수건은 얼룩, 콧물, 때를 닦는 실용적인 목적의 상품인데 이 포켓 스퀘어는 실용적인 목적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거 왜 여기 메고 다닙니까? 제가 중세까지 이어지는 포켓 스퀘어와 손수건의 역사를 정리해 놨습니다만은, 근데 환상이라는 목적을 가지고 있죠. 환상에 기반한 상품이죠. 왜냐하면 패션의 완성이다. 정장 차림의 완성이다. 이런 남성들한테 환상이 있는데 포켓 스퀘어가 그걸 제공한다는 이유로 같은 제품인데 카테고리가 다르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네다섯 배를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환상에 기반한 상품을 만들 수 있느냐, 그 기업 혹은 나라가, 이게 제가 보기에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된 건데, 우리나라 이 경제나 산업에도 환상 상품이 없다는 게 큰 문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이게 문제냐? 지금 우리 모든 문제의식은 생산과 제조의 최고가 되고자 하는 겁니다. 여기서 경쟁력을 얻고자 하는 겁니다. 일류 상품이라고 부르는 것을 만들고자 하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환상 상품을 만들어야 훨씬 부가가치도 높고 오래 경쟁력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일류가 아니라 환상 상품. 환상 상품은 어느 분야냐? 생산과 제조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판매 분야에서 혁신을 이루어야 가능한 것들이라는 거죠.
이 책에서는 뭐 환상상품이 어떻게 탄생했는지 외에도 환상상품을 구성하는 요소, 또 실전에서 내 상품을 어떻게 환상상품으로 만들 것인가 하는 10가지 전략까지 이렇게 4장 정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아쉽습니다. 왜냐하면 500페이지 가까이 쓴 걸 출판사가 간곡하게 설득해서 절반으로 줄이는 과정에서 흥미로운 많은 부분들이 사라졌습니다. 하나는 상품으로 소비되는 스타들, 이 사람들도 이제 완전히 상품이죠. 이걸 환상상품의 법칙에 대입하면 흥미로운 결론들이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키아누 리브스는 스피드라는 영화로 그야말로 세계의 스타가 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자신의 고집 때문에 영화 배우로서의 커리어가 거의 끝장났다고 여겨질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존 윅이라는 예기치 않은 영화를 통해서 완전히 환상상품으로 부활합니다. 그것도 인정에 얽매여서 출연한 영화였죠. 자기 스턴트맨이 감독을 한다 그래서 출연한 영화였는데 그게 예기치 못한 대박을 터뜨렸는데 그 과정에서 키아누 리브스가 정말 멋져 보였던 겁니다. 그 양복을 입기 위해 태어난 사람, 근접 무술을 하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처럼 비춰질 정도로 완벽하게 맞는 옷이었던 거죠. 그러면서 환상상품으로 부활했고, 또 톰 크루즈는 지금도 기자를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디에 사는지 모릅니다. 집을 몰라요. 영국 어디 거처를 구해뒀다는 소문만 무성할 뿐이죠. 그런데 그런 사람은 어떻게 그렇게 또 환상상품으로서 오랫동안 장수할 수 있었는지. 또 처신이라든가 스캔들로 보면 테일러 스위프트가 요즘 같은 인기를 누리는 게 얼토당토 않죠. 사실 실수도 많이 했고 많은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근데 왜 이토록 많은 소비자, 팬덤을 거느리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사실은 이번 책에서는 좀 빠졌습니다. 또 한 가지 아쉬운 점은 1960년대까지만 해도 보통 상품은커녕 밉상이었던 이 좀비 문화라는 게 비주류 문화였죠. 어떻게 지금 전 세계 주류 문화가 됐느냐, 환상 상품이 됐는지 이것도 좀 따지는데 이 부분도 좀 빠졌습니다. 또 영화 직전의 환상 상품이었던 게 무대에서 펼치는 마술이었습니다. 요즘 또 마술이 부활하기는 합니다만 이걸 대표하는 사람이 탈출의 예술가라는 해리 후디니였죠. 근데 해리 후디니가 영화라는 신종 환상 상품에 맞서 싸우다가 어떻게 자신의 운명을 재촉하게 됐는지 이런 부분들도 저만의 가설을 가지고 분석을 했는데 빠졌습니다. 뭔가를 팔려던 사람과 기업의 예가 많이 빠진 게 안타까울 따름인데, 이 책 환상상품이 그런 대로 좀 팔려서 손익분기점을 좀 넘어서면 환상상품 2로 누락된 사례들을 좀 특히 사람의 예를 중심으로 좀 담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 책은 제가 앞으로 쓰고자 하는 시리즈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제가 경제와 경영 공부를 했고 또 현장 취재를 하고 말과 글로 이걸 전하면서 궁극적인 의문들이 좀 생겨났는데 이걸 풀고자 하는 시리즈입니다. 기존 경제나 경영 이론으로는 설명이 안 되고 또 설명해서도 안 되는 그런 의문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5가지로 제가 정리를 했는데, 첫 번째가 굿즈, 이 상품에 대한 거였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왜 싸거나 품질 좋은 상품이 아니라 환상에 기반한 상품이 세상을 지배하게 됐는가, 이런 의문에 대한 답을 하기 위해서 쓴 책이고요. 두 번째 책은 숨은 패턴이라는 책인데요. 사실 전통적인 재무 이론에서는 요즘처럼 전 세계 시장이 하나로 통합이 되고 기술이 발전하면 합리적이고 효율적이 될 거라고 믿어왔습니다. 근데 더 변덕스럽고 까탈스러운 <laughs> 시장이 돼가고 있어요. 남들 따라하는 것도 더 심해졌고 그 이유를 좀 탐구합니다. 세 번째는 AI노믹스라 그래서 AI라는 게 기존의 경영과 경제 법칙을 완전히 왜곡시킬 텐데 어떤 방향으로 그게 전개될지 이것들을 좀 정리해 보려고 하고요. 나머지 두 개의 의문과 해답도 제가 있는데 이제 슬슬 기회가 닿을 때마다 공개를 하겠습니다. 오늘의 결론격으로 환상상품이라는 이 책을 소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힌트를 좀 드리겠습니다. 뭐 줄인다고 줄였지만 그래도 사례가 한 100여 개 가까이 되는데 그냥 쭉 읽다 보면 뭐 순식간에 읽힙니다. 휴가지에서도 뭐 걸리적거리진 않을 겁니다. 이 책이. 다 읽고 나서 해야 될 일이 좀 있습니다. 제가 가졌던 문제의식을 여러분들도 같이 가지고 답을 구해보는 거죠. 생각을 한번 정리해보는 건데 이런 겁니다. 자본주의 체제 하에서 나라는 사람은 어쨌든 나 자신을 포함해서 뭔가를 팔려고 애쓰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생존할 수도 발전할 수도 없습니다. 이 체제에서. 자연인으로 살기 전에는 말이죠. 그런 존재니까 자문자답해 보는 겁니다. 나는 과연 뭔가를 제대로 팔고 있는 걸까? 그런 의문을 던지고 스스로 답하는 거예요. 그럴 수만 있다면 이 책값 아깝지 않으실 겁니다. 자, 지금까지 김방희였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고맙습니다.